건강을 가늠하던 체질량지수 BMI, 이제는 둥글기지수인 BRI로 한번 계산해볼까요? BMI는 간단하게 키와 몸무게로 비만도를 측정할 수 있는 지표이지만 몸무게 안에 근육량과 지방량을 구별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체지방률이 8.5%인 가수 김종국 씨도 BMI로 계산하는 경우에는 비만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 건강을 가늠하기 위한 지표로 신뢰성이 떨어질 때가 있죠. 그래서 최근에 많이 등장하는 지표가 바로 둥글기지수라고 하는 BRI인데요. 평범한 체중의 외형은 막대기스럽다면 비만으로 내장지방이 많아진 경우에는 사람의 몸이 둥글게 보이기 때문에 둥글기지수라고 합니다. 실제로 내장지방이 건강상의 위험 지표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몇 가지 건강을 판단할 때 둥글기지수가 더 좋다는 연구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내장지방과 밀접한 당뇨병 위험에 대해 약 12,000명을 분석한 결과 당뇨병 위험성을 BMI보다 BRI가 더 잘 예측해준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BMI는 키와 체중이 필요했다면 BRI는 허리둘레와 키가 필요합니다. 허리둘레 경우 갈비뼈 가장 아래쪽과 장골의 가장 윗부분 사이의 중간 지점을 측정하라고 하는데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배꼽 부분으로 측정해도 괜찮아요. 두 가지 수치를 측정한 뒤에 BRI 공식에 넣으면 되는데 복잡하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계산할 수 있는 사이트를 댓글에 남기니 한번 영상을 다 보시고 해보시면 좋겠네요. 측정값이 4에서 6 정도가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에게 나타난다고 하고 이보다 낮거나 높으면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BMI보다 BRI가 무조건 좋다고 할 수 없는데요. 아직 연구가 진행되는 지표이기 때문에 표준화된 수치가 없고 신체 전반에 걸친 분석이 아닌 주로 상체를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 BMI처럼 BRI도 건강을 관리하는데 참고하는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BMI나 BRI를 보면서 경각심을 가지는 것은 좋지만 실제로 건강검진을 통해서 내 상태가 어떤지 객관적인 지표를 가지고 건강관리를 하시는 게 더 좋겠죠? 감사합니다.